안녕하세요. 시니어 여러분의 복지를 수호하는 시니어복지방위대 김상사입니다. 대한민국에는 어르신분들을 위한 많은 복지 혜택들이 있지만 신청하지 못하면 받지 못하는 혜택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혜택들이 있는지조차 몰라 좋은 혜택을 누리지 못한 채 그냥 지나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분들을 위한 복지 혜택은 변경되거나 추가되는 혜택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확인해 보셔야 하는데요. 만 육십오 세가 한참 남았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알고 있으면 좋은 혜택들이 있습니다. 또한 만 육십 세부터 받을 수 있는 혜택들도 꽤 많기 때문에 항상 확인해 보셔야 하는데요. 오늘은 어르신들을 위한 혜택들을 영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시니어복지방위대가 든든한 정보를 발빠르게 전달해드리는데 도움이 됩니다. 시니어 복지를 수호하는 시니어복지방위대 지금 시작합니다. 오월 일일부터 바뀌는 정책 제도 중 첫 번째는 병원 및 의원 마스크 의무 착용 해제입니다. 코로나십구 위기 단계 조정에 따라 일 일부터 큰 병원에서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인데요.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위기 단계가 경계에서 관심으로 변경된 데 따라 병원급 의료기관에 남아있던 마스크 착용 의무가 해제됐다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로는 오월 일일부터 전국민에게 지원되는 교통비 정책 내용입니다. 대중교통비를 이십 퍼센트에서 최대 오십삼 점 삼 퍼센트까지 절감할 수 있는 국토교통부 주관 K패스인데요. K패스는 월 십오 회 이상 정기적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할 경우 지출 금액의 일정 비율을 다음 달에 돌려받을 수 있는 교통카드입니다. 만 십구 세 이상 성인이라면 월 최대 육십 회분에 해당하는 대중교통비의 이천오십삼 점 삼 퍼센트를 적립하여 다음 달에 환급받을 수 있으며 삼십 세 이상 일반인은 이십 퍼센트, 만 십구 세 삼십사 세 청년은 삼십 퍼센트, 기초 및 차상위는 오십삼 점 삼 퍼센트 다음 달 환급을 받습니다. 세 번째로는 오월 일일부터 바뀌는 근로장려금 제도입니다. 각 가구별 연간 총소득 기준에서 맞벌이 가구의 경우는 기존 삼천팔백만 원에서 사천사백만 원으로 육백만 원이 상향 조정되어 기존보다 완화 확대되었다는 것이 변경된 사항입니다. 또한 가구원 재산 총합계는 이 점 사억 원 이하이어야 하며 부채가 있는 경우는 차감을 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항은 재산액 합계가 일 점 칠억 원 이상이면 장려금은 반만 지급한다는 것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또한 제도의 변경으로 이제는 신청하지 않아도 기존의 대상이셨던 분들은 근로장려금을 받으실 수 있으니 이 또한 참고해주세요. 오월 달부터 대상포진 무료 접종을 시행하는 지자체도 있는데요. 서울 마포구, 인천 동구, 경북 청송군, 경남 고창군, 강원 동해시, 충남 당진시 등 여러 지자체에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노인교통비를 지원해주는 곳도 있는데요. 서울 강남구에서는 버스비 지원, 서울 중구는 택시비와 버스비 지원을 월 삼만 원씩 지원하고 있습니다. 오월 팔일부터는 경복궁 야간 관람에 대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은 무료로 제공되는데요. 유월 이일까지만 무료로 제공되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꼭 관람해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는 건강보험 과다 이용자의 경우 진료비의 구십 퍼센트를 본인 부담금으로 부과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상대적으로 과다하게 의료를 이용한 환자들에 대한 규제를 통해 합리적인 의료 이용을 이끌어내기 위해서인데요. 연 삼백육십오 회 초과 외래진료, 건강보험 가입자 이천사백육십칠 명에게 총 진료비 구십 퍼센트를 본인 부담금으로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건강바우처 사업을 도입하여 십 퍼센트 환급 정책을 펼치기로 했는데요. 가입자 중 연간 의료 이용이 현저히 적은 사람에게 전년 납부한 보험료 십 퍼센트를 의료기관 또는 약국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바우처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민생회복지원금에 대한 소식입니다. 이 지원금은 일 인당 이십오만 원, 가구당 약 평균 백만 원이 지급될 예정인데요. 현재 시점에서는 찬성 의견과 반대 의견이 갈리는 상황이기도 한데요. 여러 정치인들의 반대 의견과 지지 의견 속에서 민생회복 지원금이 추경을 통해 현실화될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이 어떠신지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시니어 복지방위대, 오늘은 오월에 지원받을 수 있는 다양한 정부 지원 혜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해당하시는 사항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신청하셔서 지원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누르셔서 시니어 복지방위대의 든든한 정보를 받아보세요. 지금까지 어르신들의 복지를 수호하는 시니어 복지방위대였습니다.